안녕하세요, 여러분. 슬픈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개그계의 영원한 대부, 코미디언 전유성이 지난 이십오일 별세하셨습니다. 향년 칠십육 세로 그는 폐기흉 증세 악화로 병원에 입원한 상태였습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비보는 많은 후배들과 대중들에게 깊은 슬픔을 안겼습니다. 전유성은 천구백사십구 년 서울에서 태어나 천구백육십구 년 티비씨 쇼쪽조의 방송 작가로 데뷔했습니다. 그는 개그맨이라는 용어를 처음 사용한 사람으로 한국 코미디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선구자였습니다. 그의 존재는 단순한 개그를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었습니다. 그는 특히 예원예술대학교에서 코미디학과 교수로 재직하며 조세호, 김신영, 팽현숙 등 여러 후배들을 양성했습니다. 또한 전유성의 구라 삼국지와 같은 저서를 남기며 자신의 독창적인 개그 스타일을 확립했습니다. 그는 소극장 개그 문화도 활성화시켰고 이는 나중에 개그 콘서트 탄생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전유성의 죽음은 한국 코미디계에 큰 공백을 남길 것입니다. 그는 단순히 웃음을 주는 것을 넘어 후배들에게 개그의 길을 제시하고 그들의 멘토가 되어 주었습니다. 앞으로 그가 만들어낸 코미디의 정신이 어떻게 이어질지가 주목됩니다. 전유성은 최근까지도 경북 청도에서 카페를 운영하며 대중과 소통하고 나 혼자 산다 프로그램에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유쾌한 아이디어와 실험 정신은 우리에게 큰 영향을 미쳤고 우리는 그를 잊지 않을 것입니다.